2021년 5월 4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묵도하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만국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를 자녀 삼으시고 오늘까지 저희를 이곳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우리 주님 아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긍휼함을 늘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날마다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지난 시간 동안도 우리의 무지함으로 우리의 주님을 바라보기에 앞서서 우리의 육신에 보여지는 것으로 우리의 판단으로 어리석은 생각과 마음과 손과 발이 움직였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비가 오는 가운데서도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한보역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축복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를 부족하지만 늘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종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 연약한 우리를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성령의 사람으로 부족함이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점점 세상은 온역으로 질병으로 악함으로 가득하지만 그 속에서 우리 하나님 또한 거룩한 통로를 주님 쓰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을 통하여서 주님의 거룩함을 위해 쓰임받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에게 옛사람을 버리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늘 주의 의의 자녀로서 믿음으로 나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40년 전에 이곳에 한보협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로서 쓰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이제부터라도 더욱더 말씀에 의지하여 주님의 뜻을 분별하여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오직 주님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주님 앞에 바로 쓰임받는 한보협이 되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믿음의 자녀들로 주님 모이게 했사오니 정말 믿음의 통로로서 하나님의 영광의 통로로서 저희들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상과 연합하지 아니하고 오직 구별되이 정말 믿음의 보수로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아버지 연약함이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의 도를 지켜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의 작은 미란이 되게 하시고 죽으면 죽으리라는 믿음의 각오로서 하나님의 영광의 통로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임원들로 주님 구성하였사오니 우리 주님 먼저는 대표회장님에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지혜로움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능력을 덧입혀 주시옵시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건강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기쁨의 통로, 복음의 통로로 우리 주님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렇게 임원진들 연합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한 많은 일정이 있습니다. 성령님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사람의 소리가 나지 아니하는 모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한 사랑하는 종을 통하여서 말씀의 대언자로 이곳에 세웠사오니 말씀의 대언자로서 부족함이 없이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우리 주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온전히 예배를 주님께 드리기를 원하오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장 1절로 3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2장 1절로 3절까지 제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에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아멘. 가나의 혼인잔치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은 제가 전합니다.
저는 그 요한복음 2장의 가나의 혼례라고 하는 이 말씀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 한 절 한 절에 주는 그 의미들이 저에게는 많은 은혜가 됐고, 또 오늘 함께 나누고자 했던 1절로 3절까지의 말씀 중에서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라고 하는 이 이제 그 의미가 여러 가지 우리에게 많은 그 은혜를 주는 것만 같습니다. 갈릴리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이 갈릴리는 어디에 있는지 압니다. 그렇지만 그 갈릴리에 있는 가나는 사람들이 잘 모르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주 어려운 사람들이 살고 사람들이 잘 알지 못하는 그런 동네에서 혼례가 있어라고 하는 말을 헬라어로 봤더니 γάμος ἐγένετο다라고 하는 문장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혼례, γάμος라는 말은 알겠어요. 근데 ἐγένετο라고 하는 그 말의 어근이 γίνομαι라는 어근이더라고요. 그래서 γίνομαι다라고 하는 말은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만들어진다라는 그런 뜻이 있어요. 그러면 저는 늘 이 가나안 혼례 잔치에 이 혼례가 도대체 주인공이 누굴까 끝까지 읽어봐도 신랑 신부가 나타나지 않아요. 그런데 보니까 예수님이 이곳에 초청되었다. 예수님도 예수님의 제자도 초청되었고 예수님의 어머니는 거기에 계속해서 거기에 계셨던 분이다라고 성경에 보니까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면 예수님이 이 혼례에 초청되었대요. 그래서 그 원어를 보니까 아주 그냥 그 가나의 사람들이 강력한 초청을 통해서 거기에 오시지 않으면 안 될 정도의 강력한 초청을 무조건 오셔야 됩니다라고 하는 초청을 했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이 그렇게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신랑 신부가 초청한 것이 아니라 그 가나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렇게 초청을 했어요. 그래서 가모스 에게네토라고 하는 이 혼례 잔치에 대한 것들을 계속 저는 보면서 은혜를 입었어요. 아, 그럼 이 잔치는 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있겠구나. 지금 이 혼례 잔치를 갈릴리 가나에서 어떤 혼인잔치에, 누구의 혼인잔치에 예수님이 가셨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 γάμος ἐγένετο라고 하는 γίνομαι라고 하는 어근을 통해서 저에게 주는 메시지는 지금 혼례잔치가 만들어지고 있는 곳이구나라고 하는 생각이 들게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곳에 포도주가, 그런 곳에 또 예수님의 어머니가 신랑 신부에게 가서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예수님께 가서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이곳에 포도주가 떨어졌다라고 그렇게 가서 고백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런 이제 내용들을 보면서 아, γάμος ἐγένετο의 이 ἀγνή γίνομαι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강력한 저에게 이 하나님의 그 어떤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아, 예수님이 이곳에 갈릴리 사람들이 강력히 초청했던 무조건 오셔야 됩니다라고 초청했던 그 이유가 이 혼례 잔치에 포도주가 없었기 때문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포도주가 떨어졌다라고 하는 말에 대해서 좀 연구를 해야 되겠구나 생각을 했죠. γάμος ἐγένετο 또 ἀγνή γίνομαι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는 혼례 잔치라는 거죠. 무엇이? 포도주가 없다는 거죠. 그 포도주는 우리에게 그 혼례 잔치에는 흥을 돋구고 그 다음에 기분이 업그레이드 되고 뭐 여러 가지 분위기에 꼭 없어서는 안 될 그런 기쁨을 주고 행복을 주고 만족을 주는 어떤 그런 의미가 포도주일 터인데 그것이 떨어졌다라고 예수님께 가서 고백을 했죠. 그 마리아가요. 그 뒤에 내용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 위의 단어에 굉장히 이제 은혜를 받았다는 거죠. 아, 예수님께 가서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했을 때 그게 누가 가서 초청했냐면 이 모든 것을 만족해 하실 수 있는 분이 누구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 예수님께 가서 포도즙이 떨어졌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이구나. 이 혼례잔치는 이런 일반적인 혼례잔치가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를 초청한 갈릴리 사람들의 그 영적인 어떤 심령 상태를 말하고 있고, 우리의 인생은 그 꼭 혼례잔치를 하는 것과 같은 그런 상황들로 늘 기쁨을 얻기 위하여, 행복을 얻기 위하여, 만족을 얻기 위해서 늘 추구하는데, 우리 인생이 그렇게 늘 우리가 이 잔치의 주인공처럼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고 그렇게 살 수 있는 존재들이 우리 인생은 아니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어떤 우리 인생의 어떤 모습들을 혼례 잔치다라고 하는 어떤 형태의 모양을 두고 그 혼례 잔치에 꼭 있어야 되는 그 많은 흥들, 기쁨, 즐거움, 만족, 행복 같은 이런 것들이 인생에게 떨어져 있는 갈릴리 사람들에게 오늘 예수님이 반드시 이곳에 오셔야만 됐던 것이었구나. 바로 우리에게, 나에게 오늘 나 같은 인생이 정말 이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여서 이 어려운 때를 맞이하여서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이런 상황이고 성도들이 모일 수 없는 이런 상황이고 우리 속에 너무 갈급함이 많아진 때가 되었다라는 거죠.
기쁘지도 않아요. 목사님들 얼굴이 환한 분을 별로 볼 수가 없어요. 너무 행복해서 만족해서 뛰고 다니시는 분을 볼 수 없는 때를 맞았어요. 그래서 저도 웃어야 되는지 슬픈 척을 해야 되는 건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는 그런 표정을 짓고 있을 때가 많다는 거죠. 우리 심령 속에 오늘 우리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또 하나님이 이 땅에 생명의 이 복음을 위해서 우리를 선택한 자들이고 우리 속에 늘 행복하고 만족하고 부족함이 없는 그런 은혜가 있으면서 살아가던 우리에게 시련이 오고 연단이 오고 아픔이 오고 문제가 왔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 모든 심령이 갈릴리 가나 사람들이 무조건 예수님을 초청했던 그 혼례 잔치에 초청했던 그 마음으로 다시 우리가 그 예수님을 우리 인생의 이 혼례에 초청해야 되지 않을까. 따지지도 말고 묻지도 말고 무조건 우리 안에 그 예수님을 초청해서 내 인생에 정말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기적과 이적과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자들이 바로 크리스찬들인데 지금 우리의 모든 심령들이 아프고 힘들고 고단하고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이런 연약함 속에 우리가 살고 있는 모습들을 많이 보고 있다는 거죠. 오늘 보수교단 협의회는 꼭 마리아와 같은 사명을 감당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멘.
예수님께 가서 이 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렸던 그 마리아처럼 보수교단 협의회는 오늘 크리스찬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서 그들의 인생의 잔치에 하나님은 바로 기적이요, 하나님은 바로 능력이요, 하나님은 바로 생명이요, 하나님 못하실 일이 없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초청하도록 하는 이런 사명을 우리 교단과 총회와 하나님의 교회들에게 우리가 그것을 부흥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했습니다. 오늘 갈릴리 가나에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런 동네에 왜 예수님이 강력한 초청을, 무조건 초청을 받으셨을까? 누구에게? 신랑 신부가 바로 누구였냐면 그 다 떨어지고 다 비어있고 부족한 투성인 그 갈릴리 가나의 그 인생들이 예수님이 그곳에 꼭 오셔야만 했던 그 사건이 바로 이 갈릴리 가나의 예수님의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사건이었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나가서 제자 삼으라고 하는 그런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이 어려운 때에 바로 교회가 힘을 내야 되고 바로 또 보수교단 협의회 임원들이 더욱더 강력한 성령의 충만함과 하나님의 말씀 보수를 지향하는 이 능력이 오늘 마리아와 같은 간절한 마음으로 이곳에 예수님이 오셔야 됩니다. 예수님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라고 누군가 그 예수님께 가서 달려가서 말씀드리고 예수님의 기사와 이적이 오늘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이런 놀라운 역사들이 세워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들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이 모였습니다. 누구도 하나 잘났고 누구 하나 세상에 내놓을 만한 사람이 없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전능자이시요 창조주이시요 부족함이 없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의 그 기쁨이, 예수님의 그 행복이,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자유하라고 하신 그 자유가 오늘 그것을 알고 뛰어갔던 마리아처럼 우리 안에 사명의 불이 끓어올라서 오늘 많은 교단과 교회들을 이끌어내고 그 교회의 성령의 불을 지피고 하나님의 진리의 보수가 그들에게 능력과 생명이 되고 힘을 얻는 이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다 잘 아는 말씀을 가지고 제가 어떤 말씀으로 은혜를 끼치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예수님께 부르짖고 고백할 수 있는, 간절히 소원할 수 있는 그런 임원들이 되어서 하나님 주신 이 섬김의 자리에 주님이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런 칭호를 듣는 저희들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그 가나 혼례 잔치가 바로 인생들을 향하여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 그 떨어지고 부족하고 아무것도 내놓을 것이 없는 인생들임에도 불구하고 늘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시요, 그분이 바로 우리의 구원자이시요, 그분만이 생명이시요, 그분만이 능력이시요, 그분만이 우리를 부족함이 없도록 이끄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걸 알고 여기까지 왔음에도 이런 어려움이 왔을 때 우리를 통하여 주님이 기쁨을 얻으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만족함을 얻으시는 이런 의로운 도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보수교단 협의회 위에 하나님 우리 임원들 위해 주의 능력과 사랑으로 하나님의 진리의 지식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어서 주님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없죠? 광고? 우리 법인이사회 네, 12시 점심 식사 끝나고 1시부터 회의하겠습니다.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559장 가정의 달 생각하면서 찬송하겠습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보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하니 강단의 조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부활의 은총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시고 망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충만 교통 역사하심이 성령의 지시와 명령을 기뻐받아 충성하고자 하는 귀한 종들이 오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모여 귀한 예배를 드리고 귀한 예물을 드렸나이다. 드린 자들에게 축복하시고 또한 한기부에게 축복하시고 머리 숙인 모든 심령들에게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